네, 반갑습니다. 뉴트로피아입니다. 테슬라 이어서 애플도 비트코인을 사들이면 어떻게 될까? 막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그 앞전에 15억 달러 정도의 비트코인을 실제로 매수를 했고요. 기업 차원에서 공시를 냈습니다. 자, 그리고 놀랍게도 그 15억 달러 정도의 비트코인을 사들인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 만큼, 그렇죠. 돈을 벌었겠죠. 이 벌어들인 수익이 전기차 업체, 그렇죠. 전 세계 자동차 업체 1위부터 10위까지, 테슬라를 제외하고 1위부터 10위까지 전통 기반의 그 자동차 제조업체들의 시총을 모두 합해도 한 개 테슬라 업체의 시총을 능가하지 못한다고 하죠. 이미 그런 어떤 대세가 결정된 마당에 이 다름 아닌 테슬라가 어때요? 비트코인을요 15억 달러어치를 샀는데 이미 조단위의 수익을 거뒀다. 이것은 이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지난 1년 동안 거둔 영업이익을 능가한답니다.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요? 전기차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1년 동안 판 그 금액에서 순이익 혹은 영업이익을 어때요? 따져봤더니 얘네들이 비트코인 15억 달러 산, 그리고 그 이후에 남긴 차익을 능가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새로운 디지털 문명, 디지털 노매드, 그리고 그렇죠. 4차 산업혁명의 어떤 시발점입니다. 자, 다름 아닌 4차 산업혁명의 어떤 핵심은 뭔가요? 코어는요. 뭘까요, 여러분요? 디지털 새로운 디지털 결제 수단입니다. 결제 수단. 자, 그 중심에 바로 그것이 있다고 보는데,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그 혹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얘는 지구인이 아니라 외계인이 아니냐 하는 어떤 우스갯소리처럼 확실히 시대를 앞서가는 기인임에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테슬라도 이제 비트코인을 이렇게 샀는데 앞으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렇죠? 델, HP, 아마존, 알리바바, 막 이러한 세계적인 삼성, LG, SK, 막 이런 기업들이요. 기업 차원에서 테슬라처럼, 야, 우리 기업에서도 얼마 전에 5천만 원에 비트코인을 1조 원어치 샀어. 혹은 10조 원어치 샀어. 예? 여기에 이제 기름을 붓듯이 예를 들면 세계 유수의 은행들 있죠. 미국의 유명한 투자은행들. 자, 그렇죠. 모건, JP 뭐 이런 애들, JP 모건 이런 애들이 우리 비트코인을 3천만 원 할 때 10조 원어치 샀습니다. 이렇게 은행들 차원에서 이 테슬라처럼요, 공식적인 오피셜로 매입 공시를 한번 내보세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2100만 개밖에 안 되는 한정된 수량의 비트코인을 전 세계 수많은 기업들이 서로 사려고 쟁탈전이 벌어질 것임이 분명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이 혹자들의 어떤 그 바람이나 조심스러운 기대처럼 100만 달러 혹은 1000만 달러 위치에 도달해 있을까요? 자, 그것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또 이 다른 사람 반대 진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이 사기로 판명이 돼서 사라질까요? 그 앞날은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없어요. 그게 인간의 한계이긴 한데요. 자, 중요한 것은 이 전기차 쪽에서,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에너지 분야, 그 다음에 우주 개척 분야, 그 다음에 어떤 인간의 뇌를 인터넷에 업로드하려는 시도 있죠. 그렇죠. 뉴럴링크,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렇죠. 상상 속에나 존재할 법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는 다른 기업도 아닌 테슬라가 그렇죠. 비트코인을 15억 달러 매입했다는 공시 이후에 이 비트코인을 대하는 수많은 규제 당국과, 그렇죠. 그 다음에 기업들의 그 다음에 보수적인 기관과 은행들, 연기금들의 어떤 포지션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자, 따라서 향후, 그렇죠. 이 비트코인으로 대변되는, 뭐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10년 후에 살아남을지 사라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우리 개인들이 예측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고요. 자, 중요한 것은 새로운 어떤 거대한 빅 웨이브가 시작된 것은 분명한데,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기업들과 은행들과 국가기관들의 생존 게임이 시작됐다. 자, 그리고 누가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과감한 투자를 빠른 시간에 시행할 수 있느냐, 여기에서 게임의 승자가 결정되는 그러한 레이스가 시작됐다고 봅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우리 개개인들도요. 자, 그렇죠. 메리츠 화재의 그 누구죠? 존 리. 제가 그 존경에 마지 않는 존 리 사장의 말처럼요. 이 자본주의의 핵심인 주식시장을 통하지 않고 이 주식시장의 레버리지를 통한 어떤 부의 증식을 꾀하지 않고 현대인들이 앞으로 뭐 100세를 살지 120세를 살지 모르는데 우리 자녀 세대들은요. 그렇죠. 평균 수명이 극적으로 늘어납니다. 그 말은 즉 노후의 어떤 생활이 20년에서 30년, 30년에서 50년으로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오랜 기간을 병을 짊어지고 살아야 되는데 유병장수에, 그렇죠. 이 기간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은퇴 생활의 삶의 기간이 굉장히 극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 긴 기간을 살면서 도대체 어떤 수단을 통해서 이 주식이나 이 자본시장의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하지 않고 투자라는 어떤 이러한 어떤 그 행위를 통하지 않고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노후를 준비할 것이냐. 그렇죠. 불가능하죠. 자, 그러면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적에 그렇죠. 향후 새로운 투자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그것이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중에서 한 축을 분명히 담당하게 될 것은 현재 우리가 비트코인, 그 다음에 암호화폐 혹은 가상화폐라고 부르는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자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인들이요, 당장의 어떤 수익을 쫓기보다 10년, 20년, 30년 혹은 그 이후에 어떠한 삶의 질을 생각해 볼 때, 그렇죠. 지금부터 뭔가 준비가 필요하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삼성전자가 10,000원, 20,000원 할 때, 그렇죠. 뭐 100만 원 아니라 1,000만 원, 1억, 각자의 어떤 능력에 따라서 삼성전자를 뭐 5,000원, 10,000원 담아 놓으셨던 분들은 지금요, 그 가치가 수십 개 혹은 수백 배 그 이상의 부의 증진을 이뤄냈을 것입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주식이 여럿 있죠. LG생활건강. 자, 그 다음에 뭐 하다못해 게임 회사, 그렇죠. 넥슨이라든지 NC소프트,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다음, 막 이런 주식들을 우리가 발에 그 치이는, 그렇죠. 그 휴지 조각 같은 그런 가격에 하다못해 100만원, 200만원, 500만원, 1000만원이라도 담아놨다면 지금 세월이 10년, 20년, 30년 흐른 시점에 우리의 노후를 준비하는데 그 작은, 그렇죠. 작은 금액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앞으로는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그 누구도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서 저는 이러한 영상을 하나 개인적으로 올려봅니다. 자, 그렇다 그래서 이 영상이요, 뭐 암호화폐 혹은 디지털 자산을 투자하시라는 그런 추천 영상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미에 밝히면서 영상을 이 정도에서 갈무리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2020년 작년요, 정말 참 우울하고 블루시한, 그렇죠. 그러한 맥없는 2020년을 보냈는데 올 한 해 2021년은 모두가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일들이 가득한 한 해였으면 합니다. 네, 이만 뉴트로피아의 이 잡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